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제 날씨가 슬슬 좀 풀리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옷장 정리를 하면서 하나하나 좀 그런 아이템들을 꺼내다 보니 제가 애정하는 르메르 브랜드의 제품들을 어, 소개하는 그런 콘텐츠를 찍어보면 어떨까 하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백, 가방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 백은 어, 제가 너무너무 데일리템으로 자주 들고 메고 있는 이런 카메라 백입니다. 정말 카메라를 넣고 다녀야 될 것만 같은 그런 카메라 백인데요. 정말 제가 데일리 백으로 너무 잘 메고 있는 백이고, 보통 르메르 하면은 그 범백, 크로와상백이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그렇다 보니 좀 뭔가 그냥 디자인이 많이 소모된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좀 색다른 거를 찾다가 이 카메라 백을 들이게 됐어요. 컬러는 살짝 회색빛이 한 방울 섞인 그런 샌드 브라운 컬러고요. 공홈의 그 한정 컬러로 나왔던 컬러예요. 스트랩 부분에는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펀칭으로 꽂아서 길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납작한 지폐류나 넣을 수 있는 그런 히든 포켓이 있고, 여닫는 부분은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좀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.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한다면 어 제가 이 크로스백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 뒤에 좀 대각선으로 매게 됐을 때 어깨 쪽에 있는 그 스트랩 부분이 당겨지게 되면서 좀 여기 옆부분에 이런 벌어짐 현상이 생기더라고요. 저는 전반적으로 썼을 때 크로스백으로 많이 활용을 했던 그런 카메라 백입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가방은 이 카바스백입니다. 좀 특이한 소재인데 린넨이고 그 린넨이 코팅된 이런 패브릭으로 되어 있어요. 핸들이랑 이 덮개 부분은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확실히 린넨 버전이 그 데미지나 그리고 오염이나 이염 같은 거에 좀 더 강하더라고요. 르메르가 몇몇 가방들에 이렇게 핸들 부분이 자석으로 되어 있는 게 좀 힘이 강해서 여닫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단점인 것 같고, 그리고 material이 가죽, 뭐 린넨 패브릭, 그리고 이런 숄더 부분에 멜 수 있는 이 스트랩은 체인으로 되어 있어서 좀 재밌는 가방인 것 같아요. 저는 이 체인 부분이 이렇게 나온 게 너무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자칫 잘못하면 좀 유치해 보일 수가 있는데 이 체인 하나로 좀 뭔가 더 유니크하고 세련된 느낌이 가미됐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부분에 있어서 르메르 디자인팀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이 카바스백 너무 유용하게 잘 메고 있고, 그리고 다음 가방은 이 folded 백이에요. 뭔가 살짝은 화분 같은 그런 조그만한 가방이고, 이게 스몰이랑 미디움 사이즈가 있는데 어, 미디움 컬러는 스몰 사이즈랑 또 너무 갭이 크더라고요. 미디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외국 모델이 무심하게 숄더백으로 연출을 하고 거기에 지금 옷을 가방에 툭 걸쳐서 그렇게 연출한 그 컷이 있는데 그 사진을 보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조금만 키가 크거나 했으면 미디움 사이즈를 한번 도전해봤을 텐데 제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. 전체적으로 좀 이런 핫 초콜릿 컬러는 레드 브라운인데 브릭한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컬러감이에요. 그래서 정말 매력 있는 컬러라서 저는 오히려 블랙보다 이 핫 초콜릿 컬러를 많이 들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심플한 그런 디자인인데 이 옆에 이런 메탈 스트랩이 이어지는 이런 메탈 소재의 장식이 어, 전체적인 그런 디자인을 좀 완성도를 끌어올려주는 그런 가방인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이 카트리지 백이에요. 정말 너무 예쁜데 그런 데미지에 너무 취약한 가방이에요. 제가 가방 자체를 소중히 다루는 편은 아닌데 이 가방이 너무 기스가 <laughs> 스치기만 해도 기스가 나는 그런 가죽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, 아무래도 좀 손이 잘 안 가게 되는 단점이 있더라고요. 봤을 때 디자인 자체는 뭔가 거북이 등껍질? 무당벌레 같은 그런 귀여움이 있는 이런 아이고요. 이렇게 올망졸망한 그런 귀여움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 좀 세련된 무드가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. 여닫을 때는 자석으로 되어 있고 내부는 코르크처럼 약간 그런 나무결이 느껴지는 그런 재질으로 되어 있어요. 이 가방도 좀 작은 편이라서 내부에 그냥 간단한 화장품이나 뭐 지갑이나 열쇠나 그리고 에어팟 정도 들어가는 크기고요. 카트리지 백은 워낙 셀럽분들이나 좀 인플루언서분들도 많이 메고 계실 만큼 좀 유니크한 그런 디자인 때문에 소장 가치가 있는 아이템인 것 같고, 이게 좀 그런 기스 부분에 더더욱이나 좀 많이 부각이 되는 게 가죽 자체가 좀 광이 살아있는 그런 느낌이고, 전반적으로 좀 이런 반딱반딱한 재질감이 가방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라서 이게 오히려 기스가 났을 때 너무나 잘 보이는, 너무나 돋보이는 그런 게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. 아무튼 결론은 가방은 너무 아, 예쁘다. 하지만 기스 때문에 사실 분들 그냥 뭐 나는 가방이 좀 그런 데미지 부분에 있어서 나는 상관없다, 오히려 나는 그런 빈티지함이나 좀 생활감이 있는 부분들이 더 좋다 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, 음, 외 분들은 조금 사실 때 고민을 한번은 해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그런 가방입니다. 근데 예쁘기는 정말 너무 예뻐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에그백입니다. 제 오랜 위시 중에 하나였던 에그백인데요. 이 에그백은 제가 최근에 구매를 하게 됐어요. 카트리지 백처럼 기스가 좀 많이 생길 것 같은 그런 재질의 가방이고 이 둥근 바디가 너무 귀여워요. 그래서 에그백 이 이름이 괜히 에그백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정말 이런 동그란 쉐입 때문에 좀 뭔가 가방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좀 뭔가 건축물 같기도 하고 인테리어의 그런 오브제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매력적인 가방이에요. 외관은 군더더기 없이 좀 깔끔한 그런 디자인이고 스트랩 부분도 이렇게 좀 뒤에 있긴 하지만 분리가 되도록 되어 있어서 놓고 봤을 때 미니멀한 그런 가방이에요. 그래서 좀 다양하게 좀 캐주얼하게 또 연출할 수 있고 토트백으로 들 때는 좀 무심하게 툭 걸쳐서 좀 뭔가 manish하게 들 수도 있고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. 에그백도 좀 여러 컬러, 여러 가죽 소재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딱 미니멀한 가방에 어울리게끔 좀 블랙 컬러에 좀 빤빤한 느낌의 가죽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르메르는 정말 이런 프렌치 감성을 너무 잘 알고 있고 과하지 않게 하지만 르메르다움을 정말 잘 지켜나가고 있는, 펼치고 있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어서 너무 르메르라는 브랜드를 한번 이제 들이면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매력을 가진 브랜드인 것 같아요. 오늘 전체적으로 제가 소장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, 르메르 브랜드의 가방 몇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제가 소개해드린 아이템들은 정말 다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아이템이에요. 그리고 제가 어떤 가방들을 쓰고 있는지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다른 르메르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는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